근데 그거를 단순하게 주어진 인맥, 학연 이렇게 보지 말고 그 줄을 자기가 늘리면 되잖아요. 그러면 결국 내가 뭐 어디 학교에 가서 학연만 가지고 볼 게 아니고 내가 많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. 근데 만남이라는 게 공짜가 없잖아요. 결국은 내가 베풀지 않으면 그 관계는 이루어지지 않아요. 그러면 그 인맥이나 우리가 인간관계도 결국 자꾸 공짜로 나만 받으려고 하는 거지. 내가 주면 결국 그 사람도 무언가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 전리품으로 보지 말고 그냥 내가 노력해서 좋은 만남을 가져가고, 저도 사실은 왜 지견, 학연 이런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. 그런데 그래도 이제 만들어낸 게 뭐냐면 노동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노동조합 위원장이나 노동조합 간부들한테 내가 이런 노동운동을 하고 노무사가 됐는데 내가 지금 거래처가 없다. 좀 도와달라. 그런 건 결국 내가 인맥을 쌓아서 하는 것보다도 내가 가서 내가 이렇게 당신들한테 배려할 수 있고 나도 도와줄 수 있으니까 나도 좀 도와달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것이 또 내가 학교를 안 나왔으니까 이제 왜 고위지도자 과정 이런 것들 요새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거기 가서도 사람 만나서 솔직하게 내가 나는 이런 걸 잘할 수 있는데 당신들이 나한테 이런 걸 맡기면 내가 도와줄 수 있다라고 아주 터놓고 왜 얘기를 해서 어, 그분들이 필요하면 연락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것들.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또 왜 다른 사람한테 또 소개시켜주고 또 소개시켜주고 하니까 이제 이게 점점 그 인맥관계라는 게 늘어나는 거죠. 그걸 제가 인맥을 뭐 내 사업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도 노력을 하고 그분들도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은 뭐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관계도 되고, 뭐 우리 한국 세력에 하면 형님 동생 하는 사이도 되고, 그리고 형님 이거 하나 좀 도와주세요 이럴 수도 있고, 그다음에 그쪽도 나한테 어, 구농사 이거 좀 나 좀 도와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그걸 꼭 왜 의도적으로 무슨 뭐 내가 인맥을 쌓아야 되겠다고 하지 말고, 어, 본인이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도리를 지키고 이렇게 도와주다 보면 나한테도 도움이 오는 음, 그런 관계를 사실은 그 인맥, 끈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. 인맥이 없이 아마 성공하는 사람들은 없어요. 근데 그 인맥은 본인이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거지로 뭐 이렇게 내가 꼭 학교에 가서 만들고 지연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지금이라도 어떻든 내가 나가서 누구든 만날 수 있다. 누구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다. 그게 봉사활동이든 뭐 어떤 모임이든 동호회도 마찬가지잖아요. 내가 노력을 해서 동호회 가서 봉사하다 보면 그게 내가 되는 거지. 저도 그래서 왜 총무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역할을 맡아줬어요. 그 총무는 봉사하는 거잖아요. 연락하고 뭐 그냥 전화하고 뭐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자기 시간은 투자 안 하고 나와서 그냥 어부지리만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별로 오래 못 가요. 관계가 빨리 끊어져 버립니다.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상대적이라서 그런 사람들은 눈에 보여요. 그러면 절대 오래 사귀질 않아요. 그때만 끝나버려요. 그러면 아무것도 안 생겨요.
그래서 인맥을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오히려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우연찮게 좋은 기회가 만들어지고, 그다음에 그 좋은 기회가 다른 사람한테 또 다리를 놔주잖아요. 그러니까 보통 왜 뭐 몇 다리가 넘으면 다 한다고 하는 게 이제 그런 <laughs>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. 네.